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8월의 두 번째 주를 새 아침과 함께 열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더위가 계속되고 있는 이 계절 속에서도 우리를 눈동자처럼 지키시고 말씀으로 보호하시는 주님의 사랑에 머리 숙여 찬양을 드립니다. 주님, 이 무더위 가운데 몸과 마음이 지치기 쉬운 날들이지만 우리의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봅니다. 뜨거운 계절일수록 더욱 믿음으로 뜨겁게 살게 하시고 더위로 인해 무기력해지기보다는 말씀과 기도로 깨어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은혜가 있게 하소서. 하나님, 우리의 가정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일터와 가정, 삶의 자리에서 땀 흘리며 수고하는 모든 이들에게 하늘의 위로와 평강으로 덮어주시고 지쳐 쓰러지지 않도록 매일 새 힘을 부어주옵소서. 특별히 연로하신 어르신들에게는 건강을 지켜주시고 더위 가운데서도 평안한 삶을 누리게 하소서. 고독하지 않도록 주의 임재가 날마다 함께 하시며 그들의 삶이 후손에게 믿음의 본이 되게 하소서. 우리 자녀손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학교에서 학원에서 각자의 진로와 사명을 향해 나아가는 그 모든 걸음마다 하나님의 지혜와 인도하심이 분명히 나타나게 하소서. 이 여름 주님을 더욱 깊이 만나는 믿음의 계절이 되게 하시고 세상의 유혹에 흔들리지 않으며 말씀 위에 굳건히 서는 다음 세대가 되게 하소서. 주님, 이 나라를 위해 기도합니다. 정치와 경제, 교육과 사회 모든 영역 가운데 하나님의 공의와 진리가 회복되게 하시고 국민을 진심으로 섬기는 지도자들이 세워지게 하소서. 특별히 대통령을 비롯한 모든 위정자들에게 하늘의 지혜와 책임감을 부어주셔서 자신의 유익이 아닌 백성의 생명과 삶을 돌보는 참된 리더십을 실현하게 하옵소서. 분단된 이 민족의 아픔 위에도 주님의 긍휼이 임하게 하시고 남과 북이 서로를 향해 벽을 허물고 복음으로 평화를 이루는 날이 속히 오게 하소서. 민족의 통일이 단순한 정치적 사건이 아니라 주님의 뜻을 이루는 거룩한 역사로 성취되게 하소서. 사랑의 하나님, 8월이 중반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한 해의 더운 중심에 있는 이 시기를 영적으로도 중심을 지키는 시간 되게 하시고 흔들림 없이 주님을 바라보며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하는 8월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모든 이들의 삶 위에 주님의 은혜가 넘치게 하시고 마음과 몸이 평안하며 사랑의 열매가 맺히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의 소망 되시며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